어머나. 나 진짜 엄청 힘세지 여러분들. 일단은 뭐든지 다 때려 넣어. 아니 뭔가 여기 밥알도 있으니까 살짝 라면죽 같기도 하고 참 거시기하네. <coughs> 난 꼬들라면 좋아해요. 음. 때리고 싶어 내 새끼. 음. 어머나 어머나 미안해. 나 너 떨구면 나 어떻게 큰일 날 뻔했어. 어머나. 어, 저 살 좀 쪘어요. 응. 알려요? 너무 맛있어 꼬꼬라면. 아니 왜 이렇게 까마귀들이 자주 출몰하지? 뭐 까마귀들이 이렇게 많아. 지구에 삼이 세 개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산에 가면 산삼, 바다 가면 해삼, 하늘에 까마귀열을 비삼이라고 해요. 북한은 까마귀열을 엄청 비싸게 취급해요. 바람 맞았을 때 까마귀열 세 개 먹으면 금방 낫는다는 썰도 있어. 까마귀를 먹는다고, 까마귀열. 아니 까마귀열 보고 비삼이라고 해요. 헨젤 어서와. <laughs> 우리 헨젤이 오빠 어디 갔다 왔어? <laughs> 어, 몽골 갔다 왔나? <laughs> 왔음 drop the beat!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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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리나라 그 언니 중에 디, 디제이를 엄청 <laughs> 잘하는 언니가 있던데 영국에서 완전 탑급이던데요. 담배 딱 피우면서 딱 각 잡으면서 어 패기고 패기고 맞아. 야 니네 오늘 준비됐어 이 새끼들아? 약간 <laughs> 이런 느낌으로 어느 누나 노래 좀 이렇게 싸바싸바 섞어줄 테니까 많이 뛰라 새끼들아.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나 디제이 할 때 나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강남 클럽 가가지고 동무들 다 완농거리네. <laughs> 오늘 인민 디제이를 니네 오늘 그냥 죽여버리겠어 새끼들아. 담배 같은 건 우리 안 피운다. 율동이 안 되잖아 성향은. 아니 율동이 딱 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율동이 뭐. 아니 나도 할 수 있어. 여기다가 스티커 문신 쫙 하고 여기다 뱀 나오는 스티커 문신 쫙 하고 팽팽팽팽팽팽팽팽 둥따닥딱 둥따닥딱 둥따닥. <laughs> 김정은 문신하라. 지금 남북 관계가 이렇게 얼음장같이 안 좋은데 김정은 문신하고 강남 갔다가 무슨 뭐 간첩 신고 받을 일이 있어요? 송이를 깜방 보내려고 작정했네. 가뚜나 국정원에서 이거 검사 받고 나왔는데 또 가서 또 검사 받더라고 하는겨? 국정원 완전 무섭다.
언제 철 들려라고? 야, 멋대로 사는 거야. 꼭 철 들어야 돼? 난 꼭 철든 사람들이 말하는 거 보면 행복해 안 보이더라. 오늘 또 지바바리 같은 게 오늘 또 그냥 혼내놓는다. 나는 노래 안 들었을 때, 안 틀었을 때 나는 춤 더 잘 추는 것 같아. 노래를 틀면 난 춤 못 춰. E T A G 왜 E T A G 왜 E T E T E T E T E T E T E T A G 왜 나 나 나 나 나 이거 맞아요? <laughs> 난 밀수했어요. 밀수꾼. 많이는 안 하고 조금 했어. 화려하게 막 엄청 잘 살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 동네에서는 밥은 먹고 살았어요. 아, 대한민국에 와서 계속 금수저 드립치잖아. 이런 거 보면 좀 희한해. 북한의 금수저는 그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 음. 북한은 밥만 먹고 살아도 금수저다. 그럼 인정. 근데 대한민국은 금수저가 약간 부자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자가 북한에 없어요. 정은이 말고. 그래서 완전 달라. 금수저 기준이라는 게. 차, 우리 집 차 없지. 북한은 차를 소유할 수가 없어요. 차는 개인이 갖고서 사, 그거 다닐 수가 없어요. 그 회사에 지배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 내가 이번에 이만한 물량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거에 얼마큼 너한테 뇌물 줄게 라고 하면은 그 차를 빌려 쓸 수는 있어요. 음, 그럴 수는 있는데 그거를 막 내 차처럼 막 갖고 다니면서 쓸 수는 없어. 그리고 또 군부대에서라든가 그리고 기관기업소에서 그런 외화벌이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그 차를 이제 장사차로 이제 쓸 수는 있지. 그 외에는 쓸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에 와서 너무 신기했던 게 우리나라는 화물차는 따로 파-, 따로 이제 다니잖아요. 근데 북한은 화물차라는 개념이 아예 없어. 그냥 화물차에 사람도 다 싣고 다녀요. 그래, 그러다가 이제 그 화물차가 막 가다가 사고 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탔던 사람들이 다 죽어요. 그게 북한입니다. 성병 검사는 저는 할 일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성모 마리아거든요. 오, 필승 코리아! <laughs> 뉴스 보니까 성경 없는데 에이즈 걸렸다고 나오던데요. 성경 없는데 에이즈 걸렸다? 에이즈가 무슨 뭐 바람 타고 무슨 날라왔겠습니까? 에이즈라는 게 뭐 그런 병이에요? 아, 아 그러면 걸릴 수 있겠다. 아, 수혈하면 안 돼. 아, 아, 수술하면 피 필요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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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수술하면 피 필요해요. 그럼 난 피를 미리 뽑아놔야 되겠네. 어, 지금 피가 좀 많거든요. 지금 넘치거든요. 나 O형, O형이에요. O형 성격이 뒤끝이 없다고 했거든요. 근데 O형은 약간 되게 발랄해. 아, 발랄하다가 하, 하, 어떤 사람이 약간 꽥 소리 지르잖아요. 그러면 되게 소심해져.
그냥 그 이후부터는 발랄하지를 않아. 그 사람이 없을 때까지. 근데 그 사람이 한창 간다매도 발랄하지가 않아. 어, 그게 여기 딱 맥혀 있어요. 그 이후부터 그 사람을 보기 싫어해. A형은 성격이 그냥 그냥 성격이 그냥 급해. 에이비형은 하고 싶으면 무조건 해야 돼요. 어, 에이비형은 하고 싶으면 무조건 해야 돼. 갖고 싶으면 무조건 가져야 돼. 우리 엄마 에이비형. 이건희 회장님이 에이비형이래. 그리고 은근히 그런 간종기도 살짝 있어. O형 여자는 A형 남자랑 잘 사는 게 뭐냐면 O형 여자들은 그냥 어, 음, 아무것도 말라니 같다 해 이러면 이제 A형 남자들은 되게 부지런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가 알아서 다 이제 하니까. 그 O형 여자들은 또 일하기 싫어해요. <laughs> 뭔지 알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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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해. 이 O형은 청소를 잘 안 해. 이거 하는 걸 너무 싫어해. A형들이 다 잘하거든. A형들이 알아서 하기 때문에 그 옆에서 칭찬만 해주면 잘 돼. 어, 너무 잘한다 이런 것만 잘해주면 되거든. 근데 B형들은 자기를 이렇게 하는 아, 놀리는 거 알아. 너도 해 빨리 이렇게 한단 말이야. B형은 잘 안 넘어가 완전. 그리고 에이비는 나 이거 먹었으니까 너가 좀 할래 이러면 죽을래? 뒤질래? 한 대 치면 나도 치고 한 대 치면 나도 치고 너 오늘 맞으면서 할래? 그래 새끼야 나도 때린다. 야 서로 때려. <laughs> 야 때려 때려. 야 좋다. 그래서 서로 때리다 피 보면은 야 피 보니까 더 좋지 않냐? 딱 이렇게. 에이비형은 무조건 한 대 맞아 한 대 줘야 돼. <laughs> 엠비티아이 너무 너무래. 이제 엠비티아이도 한 이제는 한물 갈 때 되지 않았어요? 이제 엠비티아이 이제 가라 그래. 솔직하게 혈액형이 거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